내일이 쉬는 날이고요. 올해 들어서 간만에 맞는 long weekend이라 여행 가신 분들이 좀 계세요. 주중 연락도 받았고 잘 다녀오시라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 여행은 늘 우리를 설레게 하지요. 여행을 가려고 할 때 말입니다. 여러분 어디론가 여행을 가신다고 하면 가장 먼저 무엇을 확인하세요? 여러 가지를 떠올릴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대개의 분들은 경로를 확인합니다. 목적지를 정하고 어떤 길로 가야 할지를 확인하는 거죠. 그러면서 여행이 시작되는 것을 봅니다. 그런 맥락에서 우리가 여행을 떠나려 할 때 말입니다. 꼭 필요한 것이 있다면 그것이 지도가 아닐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종이 지도이든지 전자 지도이든지 어쨌든 지도가 있어야 길을 갈 수 있는 거죠. 좋은 경로를 경험하기 위해 꼭 필요한 것이 좋은 지도라고 생각합니다. 좋은 지도가 좋은 여정을 가능하게 하는 거예요. 그런 맥락에서 오늘 말씀을 함께 들어가 보시지요. 이번 주간에 공성서 창세기를 함께 읽었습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이제 출애굽기를 읽기 시작하는데, 창세기의 끝에서 총리의 가족으로 애굽에 들어갔던 야곱의 가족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출애굽기를 시작할 때 보면 그들이 애굽의 노예로 전락하여 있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하게 되어집니다. 풍요의 땅 애굽에 들어가면서 가뭄을 피할 뿐만 아니라 영원히 그 땅에 행복할 수 있을 거다 생각한 사람들이 있었을 텐데 그들의 이야기가 그렇게 흘러가지 않았다는 사실을 보게 되어지는 거죠. 여러분, 이것이 애굽 드림의 실체랍니다. 시작할 때에는 애굽의 주인이 될 수 있는 것처럼 달콤한 꿈을 보여주지만 결국 그 땅의 노예가 버린 것이 그들의 이야기라는 거예요. 이 땅에서 우리가 기대하는 드림의 실체도 크게 다르지 않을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이 땅이 보여주는 꿈이 결국 허무할 수 있다는 거예요. 기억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이 그런 그들을 그냥 그렇게 내버려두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애굽의 노예가 되어버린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을 위해 애굽의 바로를 찾아가셨고 그에게 내 백성을 보내라고 요구하십니다. 한 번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그 땅에 10번의 재앙을 내리시면서 거듭하여 내 백성을 보내라, 내 백성을 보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과정을 보면서 당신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열심과 뜨거운 사랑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지요. 그리고 그 결과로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였고 홍해를 건넌 뒤에 이제 본격적인 약속의 말씀을 향해서, 약속의 땅을 향해서 출발하는 자리에 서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바로 그때 주신 말씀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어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약속의 땅을 향해서 막 출발하려고 할 때에 그곳에 서 있는 그들에게 주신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라는 거죠.
이러한 이해 속에서 오늘 만나는 본문을 통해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당신의 길에 대한 몇 가지 영적인 교훈을 함께 오늘 나누고 싶습니다. 무엇을 알 수 있는가? 먼저 여러분, 본문을 대하면 저는 하나님이 우리 인생 최고의 지도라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같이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우리 인생 최고의 지도이십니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좋은 지도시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약속의 땅을 향해서 이동해야 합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좋은 경로를 위해 그들에게 꼭 필요한 것이 좋은 지도였을 것입니다. 가족끼리 여행을 해도 여러분 처음 가는 길이라면 지도가 있어야 되잖아요. 하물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장정만 60만 명이 넘습니다. 여인과 아이까지 하면 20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이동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익숙한 길도 아니었어요. 노예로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 당연히 모세를 제외하고는 누구도 애굽 밖의 땅을 알지 못했고 모세도 가나안까지는 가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 더욱 지도가 필요한 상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가보지 않은 땅을 가야 되니까 지도가 필요한 거죠. 그런데 황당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들의 손에 들려진 지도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누구도 그 길을 알지 못해요. 그런데 여러분, 누구에게도 이 지도가 없었다는 것을 보게 되어지는 거죠. 이 많은 사람들이 아무런 계획 없이 광야에 서 있는 모습을 봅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장면에서 우리가 발견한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그들에게 바로 이 자리에서 주어지는 가장 중요한 지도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 지도가 무엇인가? 본문을 보십시오. 21절과 22절이 이렇게 말씀하는데 21절, 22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아멘. 여러분, 노란 글씨를 주목해 보세요. 이제 그들의 길을 출발해야 되는 지도가 없습니다. 그런데 무엇이라 말씀하고 있는가? 하나님이 그들 앞에서 가시며 인도하시고 진행하게 하시니 그들을 떠나지 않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인도하시고 진행하게 하시며 함께 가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무슨 말인가? 요즘 말로 하면 하나님이 그날 그들에게 내비게이션이 되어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내비게이션이 그런 거 아닙니까? 함께 길을 인도해주고 진행할 수 있게 도와주면서 항상 나와 함께 가주는 게 내비게이션이잖아요. 하나님이 내비게이션이 되어주셨다라고 말씀하는 거죠. 이를 다르게 표현하면 하나님이 그날 그들을 위한 지도가 되어주셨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여러분, 그들이 가보지 않은 길을 가야 되는데 그들에게 지도가 없었지만 하나님이 그들의 지도가 되어주심으로 그들의 걸음걸음을 인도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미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 가나안 약속의 땅에 들어갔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날 그들에게 지도가 없었대요. 경험도 없었답니다. 계획도 없었대요. 하지만 하나님이 그들의 지도가 되어주심으로 그들이 이 여정을 완수할 수 있었다, 완주할 수 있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전 본문을 통해서 우리 인생 최고의 지도가 하나님이시란 사실을 새삼 깨닫습니다. 우리 인생에도 지도가 필요한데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의 최고의 지도, 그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아멘. 성경 말씀을 기억해 보세요. 시편 119편 105절이 이렇게 말씀하는데 함께 읽습니다. 시작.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잠언 3장 5절과 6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아멘. 이사야 30장 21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오른쪽으로 치우치든지 왼쪽으로 치우치든지 내 뒤에서 말소리가 내 귀에 들려 이르기를 이것이 바른 길이니 너희는 이리로 가라 할 것이며. 마지막이에요. 시편 48편 14절 함께 읽겠습니다. 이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의 하나님이시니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로다. 아멘. 그럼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분이 우리 인생의 최고의 지도시라고 성경은 여러 본문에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분이 우리를 떠나지 않고 영원히 인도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내 인생의 지도가 필요하십니까? 어디로 가야 할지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서 지금 우두커니 서 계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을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떤 지도를 선택하느냐가 어떤 길을 결정할지를 결정합니다. 어떤 지도를 선택하느냐가 내가 어떤 길을 걸어갈지를 결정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맥락에서 하나님, 그분을 내 삶의 지도로 삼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분을 내 삶의 방향과 기준으로 인정하십시오. 그러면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원한 생명의 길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바락의 일을 기억하며 한치 앞을 모르는 인생길에서 날마다 하나님 그분을 내 인생 최고의 지도로 붙잡고 인정하고 의지하는 것을 통하여서 날마다 그분의 길을 경험하고 누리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더불어 본문을 통해 확인한 두 번째 영적인 교훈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그렇게 보여주시는 길은 선명하고 확실하다는 것입니다. 같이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길은 선명하고 확실합니다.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길은 선명하고 확실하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하나님 우리 인생의 최고의 지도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말씀드리면 우리 중 어떤 분들은 이런 말씀, 이런 질문하실지 모르겠어요. 하나님이 최고의 지도이신데 왜 이렇게 길이 안 보입니까? 하나님이 최고의 길이라고 하는데 왜 이렇게 그분의 길을 알 수가 없습니까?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의 길이 그렇게 느껴질 때가 있는 거죠. 그 길이 숨겨진 것처럼, 모호한 것처럼, 보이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말해요. 안 보입니다. 모르겠습니다. 그런 모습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로 그럴까요? 본문을 보십시오. 하나님께 당신의 백성을 인도하시는데 그 인도하시는 과정, 그 도구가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었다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21절도 보시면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을 이라고 말씀하고 있고, 22절에서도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낮에는 구름 기둥이라고 말씀합니다. 광야의 낮은 장렬하는 태양으로 힘든 시간입니다. 지치고 어려운 시간이에요. 쓰러질 것 같은 시간입니다. 그런데 이런 광야의 낮에 구름 기둥을 주셨다. 하나님의 위로를 느낄 수 있지요. 그런가 하면 밤에는 불 기둥으로 저들을 인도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광야의 밤은 춥고 두려운 시간입니다. 사방이 열려 있고 캄캄해서 위험에 노출되기 쉬운 시간입니다. 그런데 이 광야의 밤에 불 기둥을 주셨다라고 말씀해요. 불 기둥은 따뜻한 열과 환한 빛을 제공하는 것이죠. 이를 통해 그들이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경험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예, 여러분, 그렇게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당신의 백성들을 인도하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장면에 제가 정말 주목하고 싶은 것은 따로 있습니다. 그것은 불 기둥이 어떤가, 구름 기둥이 어떤가가 아니라 말입니다. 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라는 것 자체를 주목하고 싶어요. 이것은 그날 그곳을 걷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무나 선명한 사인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낮에 구름 기둥, 밤에 불 기둥은 특별한 사람들만 볼 수 있는 사인이 아니었습니다. 누구나 눈을 뜨면 볼 수 있고 알 수 있는 사인이 바로 이것들이었어요. 하나님이 당신의 인도하심을 숨바꼭질하듯이 보물찾기 하듯이 숨겨두지 아니하시고 이렇게 선명하고 확실하게 저들을 인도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누구나 알 수 있는 사인을 통해서 그 백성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어집니다. 그분의 인도하심이 이와 같다는 거예요. 모호함이 아니라 선명함으로 그들의 걸음걸음을 인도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선명하고 확실한 것입니다. 모호하지 않아요. 불명확하지 않습니다. 선명하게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길이 안 보인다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그 길을 모르겠다라고 말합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이 보시는 길은 분명히 선명하고 확실한 것 같은데 우리는 잘 모르겠다라고 말하는 모습을 볼 때가 있는 거예요. 왜 그럴까? 이 부분을 곰곰이 묵상하다가 제가 깨달은 중요한 사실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삶에 있는 많은 길들 중에 말입니다. 우리가 몰라서 못 가는 길보다 알면서 안 가는 길이 더 많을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어요. 몰라서 못 가는 게 아니라 알면서 안 가는 거죠. 그러면서 길이 없다고, 길이 안 보인다고 말하는 우리의 모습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내가 보고 싶은 것만 보느라 그분이 보여주시는 것을 놓치고 내가 가고 싶은 길만 가느라 그분이 가게 하신 길을 이탈할 수 있다는 거죠. 내가 원하는 길을 주장하느라 그분의 길을 외면하고 주님이 보여주시는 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원하는 길이 여전히 안 보인다고 말하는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길이 안 보인다라고 말해요. 언젠가 들었던 이야기입니다. 미국의 유명한 기독교 작가에게 사람들이 이런 질문을 했어요. 성경을 읽다 보면 이해가 안 가고 해석이 안 되는 어려운 구절을 만날 때가 있는데 그때 당신은 어떻게 하십니까? 라고 물었다는 거죠. 이 질문에 대해 그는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나에게 정말 어려운 구절은 사실 이해되지 않는 구절이 아닙니다. 나에게 정말 어려운 구절은 너무도 잘 이해가 되는데 그렇게 살지 못하는 말씀입니다. 그것이 나에게 가장 어렵습니다. 라고 말했다는 거예요. 나의 가장 어려운 말씀은 이해되지 않는 말씀이 아니라 이해되는데 그렇게 살지 못하는 것, 이 말씀이 나를 가장 어렵게 한다는 거죠. 이에 사랑하는 여러분, 어쩌면 길이 보이지 않는 것이 아니라 이미 길은 보이는데 그 길을 가지 않아서 혹은 그 길이 가기 싫어서 안 보인다라고 말하고 있지 않은 것은 아닌지 우리 자신을 돌아볼 필요가 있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여러분, 그분이 우리 가운데 요구하시는 길은 언제나 분명해요. 내 마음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십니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십니다. 원수까지도 품어주라고 하십니다. 70번씩 7번까지 용서하라고 하십니다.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라고 하십니다. 이 중에 모호한 게 어디 있습니까? 다 선명한 것들이잖아요. 사실 여러분, 그분이 우리를 초대하시는 길은 선명합니다. 문제는 그 길 앞에서 망설이고 있는 나인 거예요. 그 길이 동의가 되지 않아서, 그 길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그 길 앞에서 망설이며 서 있는 우리의 모습을 볼 때가 있는 거죠. 그렇게 내 맘대로 가다가 길이 끊어지고 갈라지면 그제서야 길을 묻고 그러면서 길이 안 보인다고 투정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주님이 이끄시는 길은 모호하지 않고 선명합니다. 그 길은 불명확하지 않고 확실한 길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그분이 담아놓으신 기쁨과 은혜, 능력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 길을 걷는 자들만 누릴 수 있는 은혜예요. 바라기는 이를 기억하며 기꺼이 그 길을 걸어감으로 거기에 담아놓으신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날마다 누리고 경험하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분의 길이 선명하고 확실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맥락에서 끝으로 함께 기억하고 싶은 것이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길은 빠른 길이 아니라 안전한 길이란 사실입니다. 같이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길은 빠른 길이 아니라 안전한 길입니다. 여러분, 몰라서 못 가는 것이 아니라 알면서 안 갈 때가 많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생각해 보게 되어져. 왜 그럴까? 이런 그분이 길을 보여주시는데 왜 그 길을 선뜻 나서지 못할까요? 지름길이 아닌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일 것이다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는 지름길을 선호합니다. 인생길도 지름길을 기대하고 사랑하는 이들에게도 지름길을 열어주려고 애를 씁니다. 우리 자녀들에게도 이웃들에게도 지름길이 있으면 알려주고 싶어요. 뭐가 더 쉬운 길이고 빠른 길일지 알려주고 싶은 마음이 우리 모두에게 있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그런 우리가 보기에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길은 지름길처럼 느껴지지 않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원수를 사랑하라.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사실 원수를 갚는 게 훨씬 쉽지 않겠습니까? 원수를 갚는 게 훨씬 빠르지 않겠습니까? 이를 용서하기 위해서 애쓰고 수고하는 것이 얼마나 힘들고 어렵고 지난한 일입니까? 근데 그 길을 가라고 하시니까 이게 어려운 거예요. 지름길을 만나고 싶은데 말입니다. 그냥 원수가 사라지는 보다 쉽고 빠른 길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것을 말씀하지 않으시고 원수를 용서하라고 하시니까 이 길이 우리 가운데 돌아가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는 거죠.
오늘 본문에서도 이를 확인합니다. 17절과 18절인데 이렇게 말씀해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바로가 그 백성을 보낸 후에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은 가까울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셨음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이 홍해 광야길로 돌려 백성을 인도하심에. 아멘. 본문을 보세요. 여러분, 분명히 지름길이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을 향해서 가야 되는데 그들이 갈 수 있는 지름길이 있었대요. 그 길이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도를 보실까요? 지도를 보시면 상단에 표시된 하늘색 길이 바로 그 길입니다. 해변으로 쭉 이어져 있어서 해변길이라고도 부르는데 애굽에서 나와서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간다면 이 길이 가장 빠르고 쉬운 길입니다. 해변에 있으니까 여러분 평지예요. 쭉 걸어가기만 하면 되는 길이에요. 이 길로 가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이 길로 인도하지 않으셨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대신 그들을 어떤 길로 인도하셨는가? 홍해의 광야길로 인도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홍해의 광야길은 아래 보이는 녹색 길입니다. 꾸불꾸불하고 꺾어져 있는 길이 바로 그 길입니다. 그럴 뿐만 아니라 이 길은 고저가 있는 길이에요. 오르막과 내리막이 있는 길입니다. 광야와 사막이 이어지는 길입니다. 더 멀고 어려운 길입니다. 그런데 이런 길로 저들을 인도하셨다는 거예요. 약속의 땅으로 당신의 백성들을 이끌어 가시는데 말입니다. 지름길이 분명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름길로 가라고 하지 아니하시고 힘들고 어렵고 오래 가는 길을 내고 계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게 되어지는 거죠. 이 말씀을 대하며 질문하게 되어져요. 쉽고 빠른 길이 있는데 왜 하나님 어렵고 더딘 길로 가라고 하십니까? 쉽고 빠른 길이 분명히 보이는데 왜 하나님 나를 돌아가라고 하십니까? 그런데 본문은 그 이유를 이렇게 말씀합니다. 노란색 글씨인데 잘 들어보세요. 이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셨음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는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그 길에서 전쟁을 하게 되면, 그 길에 블레셋 사람들이 있는데 그들과 전쟁을 하게 되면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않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무엇입니까? 해변길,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은 빠르고 쉬운 길이 맞지만 동시에 그 길은 원수의 공격과 포기의 유혹이 있는 길이라는 거예요. 그 길은 위험한 길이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당신의 백성들을 홍해 광야의 길로 인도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 길이 보다 안전한 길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쉽고 빠른 길, 하지만 위험한 길이 아니라 하나님 당신의 백성들을 멀고 돌아가는 길일지라도 안전한 길로 인도하기 원하신다는 거예요. 이를 통해 우리는 확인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시는 길은 안전한 길이에요. 위험한 길이 아니라 안전한 길로 우리를 이끌기 원하시는 거죠. 그분이 보여주시고 인도하시는 길이 쉽고 빠른 길이 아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 길은 안전하고 바른 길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꼭 필요한 길입니다. 우리를 그 길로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알지 못하는 위험과 함정을 피해 주님은 우리 영혼의 가장 좋은 길, 가장 선한 길을 보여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여러분, 우리는 빠르고 쉬운 길을 기대하지만 하나님은 우리 영혼의 가장 좁고 필요한 길을 선택하시고 열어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혹시 말입니다. 오늘 내가 질러가는 것이 아니라 돌아가는 길에 서 있다고 느끼는 분이 계실 수 있어요. 쉽고 편한 길이 아니라 어렵고 돌아가는 길, 힘든 길에 서 있다고 느껴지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여러분 그렇다면 말입니다. 그 길이 나에게 허락된 가장 안전한 길일 수 있음을 기억하며 그 길을 잘 감당하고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원수를 갚는 게 훨씬 쉬운 일이지만 원수를 용서하기 위해서 애쓰고 수고하고 있다면 여러분, 그것이 나의 가장 안전한 길이기 때문에 그것을 요구하고 계신 거예요. 원수를 갚을 땐 시원하지만 이후에 여러분 얼마나 위험한 일들이 찾아옵니까? 삶이 다 무너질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원수를 용서하기 위해서 애쓸 때에 그것이 버겁고 힘든 싸움이지만 주님께서 우리 영혼을 안전하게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걸음걸음을 통해서 우리 모두를 약속의 땅 가나안에 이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그 길을 잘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행복한 삶을 사는 10가지 작은 원칙이란 책에 나오는 글을 소개하고 싶습니다. 영국의 식물학자였던 알프레드 러셀 윌리스는 연구실에서 고치에서 빠져나오려고, 이 누에 고치 있잖아요. 고치에서 빠져나오려고 애쓰는 황제 나비를 관찰하고 있었어요. 근데 고치에서 나비가 빠져나와야 되는데 그 구멍이 너무 작은 거예요. 작은 구멍으로 몸을 빼내기 위해서 고군분투하고 있는 나비의 투쟁을 보니까 이 윌리스가 너무나 안쓰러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도와줄까 하다가 칼을 꺼내서 고치의 입구 구멍을 살짝 잘라 주었다는 거예요. 작은 구멍으로 나비가 나오려다 보니까 너무 힘들어하는데 그 길을 조금 열어준 거죠. 지름길을 열어준 거예요. 덕분에 나비는 아주 쉽게 그 고치를 빠져나올 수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이후에 예상하지 못했던 일이 벌어졌다는 것입니다. 그 나비가 고치는 잘 빠져나왔는데 이후에 날지 못하고 바닥을 기다가 죽어버리고 말았어요.
윌리스가 생각합니다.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 그리고 나중에 알게 되어져. 나비는 고치의 좁은 구멍을 통과하는 그 고통스러운 시간을 통해서 몸의 체액이 날개 끝까지 전달될 수 있고 이를 통해서 날 수 있는 날개의 힘을 얻게 되어지는데 이 과정의 생략됨으로 도리어 힘을 잃게 되었다는 것을 알게 된 거죠. 지름길이었는데 그 길이 날개가 펴지지 않는 길이었다는 거예요. 윌리스는 이를 통해서 나비에게 가장 빠른 길은 나비를 죽이는 길이고 가장 힘들고 돌아가는 길이 나비를 살리는 길이라는 것을 깨달았다라고 기록해 놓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나에게 주어진 길이 힘들고 어려울 수 있지만 그 길이 주님 안에 있다면 그 길은 우리 가운데 안전하고 필요하고 나를 살리는 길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를 그 길로 인도하시는 거예요. 힘들고 어렵지만 그 길을 빠져나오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그 길의 끝에서 황제나비가 날아오르듯이 우리 모두를 날아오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비상을 위해서 우리로 하여금 그 길을 걷게 하시는 거죠. 그러므로 이를 기억하며 나로 홍해 광야길을 걷게 하신 하나님, 그분을 신뢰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분이 우리를 가장 좋고 안전한 길로 인도하세요. 여러분, 나에게 필요하기 때문에 그 길을 걷게 하시는 거죠. 그 길을 통해서 우리를 아름답게 빚으시겠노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바라기는 이 사실을 기억하며 그분 손에 우리 삶 온전히 의탁함을 통하여서 그 길을 기꺼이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원하고 그 길의 끝에서 나비가 비상하듯 하나님의 은혜로 날아오르는 은혜와 감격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